조국 신당보다 사실상 자기께 더 크게 이슈를 받을 거라 생각했는데 거기보다 더 저조했다라고 해요. 그래서 말 듣자마자 한번 마음 먹은 대로 움직이는 상황이라고 보여요. 안 보이는 곳에서. 그래서 저는 움직이지만 결과는 안 좋다. 사실상 지금 인지도가 크게 자리 잡지는 않았고 임금이 되고 싶어하는 거지만 저는 1인자가 되기는 쉽지 않다. 네, 안녕하세요. 잠을 오래 잤다. <laughs> 뭔가가 자기 생각만큼 이제 그 당을 만들고 생각지도 않는 구설도 꼈고 생각지도 않는 오른팔들이 떨어져 나가고 쉬운 길은 아니었다. 그러니까 조국 신당보다 사실상 자기께 더 크게 이슈를 받을 거라 생각했는데 거기보다 더 저조했다라고 해요. 그래서 겨울잠을 자다가 이제 일어나야 되는 시기. 근데 제가 봤을 때 운기는 2025년 양력으로 한 3월, 4월 돼야 자기의 운이 들어온다라고 보여요. 생일로 기준으로 봤을 때도. 그래서 지금은 무언가가 조용조용히 그냥 자기 몸살인 상황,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다녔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운이 풀린다라고 하면은 내년이 자기한테는 운이 풀릴 수 있는 기운이지만 우리 이준석 씨도 말을 조심을 굉장히 많이 해야 된다라고 보여요. 그리고 야망도 굉장히 크지만 지금 1, 2년 사이 정도에 많은 공부를 했다. 그리고 입조심도 해야 된다는 걸 많이 느꼈고, 근데 이 골수 팬들은 있어요. 근데 아직 연륜이 안 되다 보니 어른들을 감쌀 수 있는 그런 아우라는 안 된다 이렇게 보여서 본인이 젊은 세대들을 끌고 가지만 젊은 세대들은 본인 생각처럼 할 말하고 아닌 건 아니라고 하지 무조건적이지는 않는다는 얘기야. 차라리 연륜이 있으신 분들은 우리 당을 위해서 어떤 충성과 내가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뭉쳐서 가는 게 있지만 본인은 젊은 사람들로 뭉쳐서 있다 보니까 아닌 건 아니라고 하다 보니까 힘들다. 그래서 이제는 이준석 씨가 품어야 될 사람들은 이제 연륜이 있는 분들을 조금 품어서 자기의 사람으로 만들어야 자기가 꿈꾸는 대로 갈 수 있는 기운들이 보인다. 이렇게 보입니다. 이준석 씨는 지금은 조금 다른 타당의 사람들하고도 많은 관계십을 유지를 잘 해야 된다라고 보여요. 그래서 조금 당이 뭐라 해야 되지? 아직까지 자리를 잡지는 못했다라고 저는 보입니다. 그래서 섞여야 된다는 얘기예요. 조금 엄마 역할도 하고 때로는 할아버지도 필요하고 엄마도 필요하고 이런 것처럼 좀 섞여야 되는데 너무 파릇파릇하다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야망은 대통령이겠죠. 그래서 빨리빨리 들어갔고 항상 그래서 움직이는 기운이라고 보입니다. 어찌됐든 못 먹어도 곱니다.
왜냐면 홍보를 하고 떨어지더라도 저 사람이 누군지는 인지도가 생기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굉장히 준비를 이미 하고 있었고 말 듣자마자 하마 마음 먹은 대로 움직이는 상황이라고 보여요. 안 보이는 곳에서. 그래서 저는 움직이지만 결과는 안 좋다. 사실상 지금 인지도가 크게 자리 잡지는 않았고 골수 팬들 외에는 지금 이준석을 어른들이 밀어주는 거는 아니다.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사실상 50대, 60대 이런 분들, 70대 이런 분들을 많이 잡으셔야 되는데 젊은 층 갖고는 되지는 않는다. 이렇게 보입니다. 대통령까지 가는 게 쉬운 일은 아니다 이렇게 보여요. 때가 됐을 땐 지가 포기를 하고 물러서야 된다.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아니면 다른 누군가를 키워서 올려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끌고 가면서 다 맞춰야 되는데 임금이 되고 싶어 하는 거지만 저는 1인자가 되기는 쉽지 않다 이렇게 보입니다. 배신의 수가 있어서 오른팔도 떨어져 나가고 왼팔에 구설이 계속 끼는 상황이라 어찌됐든 본인 거기 때문에 본인이 끌고 가겠죠. 싫으면 누가 떠난다? 저리 싫으면 중이 떠나는 상황이라 나가는 사람들이 있으면 또 들어오는 사람을 지가 만들기 때문에 자기는 끌고 가지만 나가는 사람들이 생긴다. 이렇게 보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